비상이 걸려서 1123명이 들어왔는데 여기는 <clears throat> 동대표들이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. 일단은 광역위원장부터 먼저 체크를 해야 돼요. 왜? 군사로 모집된 사람은 전쟁 하나만 생각해야 돼요. 다른 거 생각하면 안 돼. 처자식 생각해도 안 된다고. 전광훈 목사를 보면 모르냐고요. 응? 나는 한가지 목표를 딱 잡으면 그것을 향하여 집요하게 가요. 집요하게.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저를 사용하고 계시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그렇구나. 그렇지. 아따야. 강원도도 들어왔고. <clears throat> 그래. 노란 걸로 체크해 주는 게 좋다. 그 다음에 여기, 또, <clears throat> 광역위원장, 내가 전화를 해봐야겠구나.